오늘은 차 실내 꾸미는 것 모아놓은 거 한번 꾸며보겠습니다. 이거는 대시보드 커버고, 방향제도 있고, 뭐 차 모형도 있고, 뭐 차 위에 있는 거 제 차 모형 한 개, 전 두 개 있어요. 이거 당근에서 산 인형. DUB 이거 브랜드 이거 유명한 거 아닙니까 이거? 커버 색깔 보면은 차에 맞춘다고 약간 푸른색으로 샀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여기 원래 여기 수납장 이렇게 딱 여는 게 있는데 그 전에 이거 바꾸면서 이제 없습니다. 그래서 그래 올려놔도 되고 그냥 쏙 써도 되고. 제 차 모형. 이거 그냥 빼자. 핸들 커버 이거 빨간 색깔 살라 했는데 대충 뭐 싼 거 샀습니다. 그냥 이것도 이제 뺄 거야. 핸들 돌릴 때 이게 엄청 편한데, 핸들 가죽 상태는 좋아요. 차 살 때부터 이게 핸들 커버가 참 있어가지고. 원래 여기도 하늘 색깔로 할라 했는데 하늘 색깔이 없어가지고.
됐다. 그리고 당근에서 산 불독 방향제. 여기 뭐 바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본드인가? 없는데? 아, 이걸 안에 여기 넣어서 하는 거니까. 여기 뒤에 스펀지는 왜 들어있는 거야? 얘를 닫으면 되나? 그리고 이거는 여기 꽂아놓자. 이거. 그리고 이거는 방향제, 보험회사에서 받은 거. 방향제가 처음에 차 샀을 때 이걸 샀거든요. 겔 방향제인데, 아, 방향제는 여기 둬야겠다. 다 치우고. 2022년 6월 11일에 만든 건가? 11시 54분 39초? 이걸 제가 하나 줬나? 아, 닫고 이거를 꽂으면 무슨 냄새인지 모르겠다. 여기다가 이것도 당근에서 산 거, 휴대폰 거치대. 아휴, 다 됐나?
이거는 N 열쇠고리 샀습니다. 새거. 이거 인스타 보고 산 거야. 이거 만들어서 팔더라고. 퍼포먼스 블루 색깔로 샀습니다. 완전 들어가네. N. 다 했습니다. 여기가 좀 안 띄게 하고 싶은데 대시보드를 이걸로 바꾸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뜨네. 그리고 기어봉 밑에 이거 빨간 걸로 마감재 했습니다. 기어봉 마감재 이건데 하나만 필요한데 하나만 안 팔아서 세트로 그냥 사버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음 편 여기 있죠. 이렇게 ambient 작업 원래 이래 하려 했는데 그래 이거를 좀 이렇게 가려져 가지고 이게 ambient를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까지 하고 싶은데 될라나 모르겠네. 구독 한번 눌러 주십시오. 끝.